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보스톤스마트치과의원 김종엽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Vlog 카메라 세팅, 그 고프로 7 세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저도 이제 앞으로 좀 돌아다니면서 특히 학회나 뭐 이런 곳에 가게 될 일이 있으면 Vlog를 좀 찍어 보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소개시켜 드릴 카메라는 고프로 7입니다. 저는 이거를 transit 할 기회가 있어 가지고 싱가포르에 있는 창이공항에서 샀었습니다. 그때 작년인데요. 고프로가 출시되자, 고프로 7이 나오자마자 우리나라 면세점에는 없었는데 창이공항에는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고프로 7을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프로 7이 가장 큰 문제가 이제 마이크잖아요. 수음이 너무 작고 뭐 이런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지고 싶었던 것들, 그러니까 마이크 오디오 어댑터를 꽂을 수 있는 케이스, 어댑터, 그리고 소형 마이크, 이렇게 3개 정도를 가지고 싶다 생각을 했었는데, 제 생일날, 올해 생일날 저희 병원 직원들이 생일 선물로 뭘 갖고 싶냐 물어봐서 이렇게 3개를 가지고 싶다 했더니 고맙게도 또 사주셨습니다. 그래서 요거 오늘 언박싱, 최초로 언박싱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예, 먼저 구성을 보시면 이제 고프로에서 나온 어댑터죠. 예, 오디오 잭을 꽂을 수 있는 어댑터입니다. 그 다음에 그 에듀티지사에서 나온 ETM001, ETM001 이라는 마이크고요. 이거는 국산 제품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발음이 어려운데 이걸 뭐라고 읽어야 될까요? Ulanzi? 울란지? 아니면 하여튼 UL 이렇게 시작하는데요. 울란지라는 회사, 중국 회사입니다. 그래서 고프로용 케이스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거 언박싱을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고프로를 먼저 풀고요. 이렇게 분리하겠습니다. 요거는 제가 좋아하는 액세서리인데요. 이렇게 이제 쉽게 가지고 다닐 수 있으면서 핸디하고 또 삼각대로도 쓸 수 있고 뭐 이런 겁니다. 아이들 동영상 찍어줄 때 많이 쓰고 있습니다. 자, 고프로를 분리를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분리를 했습니다. 케이스로부터 분리를 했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요 그 잭 연결하는 요 부분이 열려 있어야 저희가 이제 오디오 그 어댑터를 연결을 할 수가 있으니까요. 요거는 네, 45도로 이렇게 올리면 분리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부분, 그 뚜껑 부분을 제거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준비가 끝났고요. 이 상태에서 먼저 이제 케이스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케이스는 뭐 간단하네요. 아무것도 없고 이렇게 그 뾱뾱이 종이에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꺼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슬라이딩 방식이네요. 뒷면에서 이렇게 슬라이딩해서 닫을 수 있도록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일단 열고 고프로를 넣고 고프로 이렇게 딱 넣고요. 그 다음에 아까 그 슬라이딩 되는 거를 닫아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닫았습니다. 자, 보시면 이제 요 밑에 이렇게 그 비어 있는 뭔가를 넣을 수 있는 칸이 있죠. 그래서 두 번째, 자, 마이크 어댑터 요거를 이제 오픈해 보겠습니다. 뒷면을 이것도 뭐 간단합니다. 아무것도 안 들어있네요. 요것만 들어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간단하게 들어있습니다. 자, 요 어댑터 안에 잭이 있거든요. 오디오 잭을 연결할 수 있는 USB-C 포트도 연결할 수 있고 오디오 잭 연결할 수 있는 마이크 잭을 연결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여기다가 넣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요 부분, 요 비어있는 부분 여기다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네, 쏙 잘 맞게 들어갔습니다. 잘 들어갔고요. 요거를 여기다 연결하면 되는데 전부 다 이렇게 한 번씩 꼬아서 연결하시더라고요. USB-C네요. 자, 이렇게 연결이 됐습니다. 이렇게 연결됐고요. 요거는 아까 제가 가지고 있던 손잡이에 다시 한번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
네, 손잡이에도 연결이 됐고 특별히 문제없이 이렇게 됐습니다. 요 위에 보면 핫슈 단자를 꽂을 수 있는 로데 마이크 같은 거 연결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핫슈 단자하고 비슷한 것들이 있고요. 요거는 이제 탈착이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일단 있어서 별로 부피가 많아지고 그런 건 아니니까 끼워 놓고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에듀티지라는 회사에서 나온 ETM-001, ETM-001 마이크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마이크를 열기 전에 이 마이크에 뭐라고 써 있냐면요. The ETM-001 is a high sensitivity electret condenser microphone with an omnidirectional polar pattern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omnidirection이기 때문에 지향성 마이크는 아니고요. 전체 소리를 다 받아들이는 그런 마이크가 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이거를 구입 정하기 전에 ETM-001, 그 다음에 뭐 등등 여러 가지 회사 제품들 살펴봤는데요. 이게 이제 제일 성능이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지향성 마이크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게 이제 제일 좋아 보여서 요거를 갖게 됐고요. 여기 이제 사용 방법, 유의사항 이런 설명서가 들어 있습니다. 자, 구성은 굉장히 간단하고요. 이게 답니다. 마이크하고 마이크 위에 올리는 스폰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이렇게 분리가 되고요. 요 위에다가 요거를 씌우는 거죠. 스폰지를. 이게 이제 우리가 푸프하는 그런 파열음들 막아주는 그런 목적으로 쓰게 됩니다. 그래서 뭐 굉장히 작고 연결은 여기 잭에다가 이렇게 꽂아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다인 거죠. 자, 보시면 고프로 이 어댑터를 연결할 수 있는 케이스, 그리고 그 어댑터, 그 다음에 이렇게 마이크 ETM-001, ETM001이 연결된 상태입니다. 자, 이 상태로 제가 9월 초에 유럽에 있는 학회를 갈 거거든요. 암스테르담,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에 있는 학회를 갈 건데요. 그때 요걸 가지고 가서 이리저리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찍은 영상은 다녀온 뒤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TM-001 마이크 테스트 영상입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테스트 영상입니다. ETM 마이크 없이 내장 마이크로 녹화하고 있습니다. 내장 마이크로 녹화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ETM-001 마이크 테스트 영상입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래서 김종엽 원장 Vlog를 위한 고프로 7의 세팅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이상 영상이 도움되셨고 좋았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